안녕하세요, 카를로스입니다. 천백칠십 회 맴버십 가족회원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주는 제가 목요일로 착각을 했어요. 금요일인데, 그래서 방송이 많이 늦어졌습니다. 이해해 주시고요. 자, 오분할이요. 오분할 보시면 어, 제 자료상 어, 그리고 백회기상 겹친 자리가 여기에요. 십칠에서 이십칠은 백회기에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한 수 이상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일 수, 일 점 오 수, 이 수, 이 점 오 수까지 해서 이 점 오 수까지 나왔고요. 제 자료상에는 세 수까지도 나왔어요. 그래서 여기는 백회기와 제 자료가 겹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백 퍼센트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십구 번에서 이십칠 번까지는 무조건 들고 가셔야 됩니다. 여기서는 뭐라도 나와요. 제가 보기에 한 두 수, 두 수는 나오지 않을까, 최소한. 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일 번부터 구 번, 뭐 백회기에서 뭐 띄엄 띄엄 나왔지만 제 자료상으로는 또 풀로 나왔어요. 이 수씩 꼬박꼬박 이 수 나온 자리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이 수 이상이 꼭 나왔어요. 이 수, 삼 수. 그래서 제 자료상으로는 요번 주는 이렇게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일부터 구 번 여기. 음, 그래서 어, 백 퍼센트 출은 여기 백회기상으로 돼 있고, 제 자료도 정확히 맞기 때문에 여기 일, 여기 일, 구에서 그 다음에 또 이십팔에서 삼십육 여기를 보고 있어요. 그리고 백회기에서는 여기하고 여기가 제일 안 좋죠. 음, 여기가, 여기 같은 경우는 총, 어, 둘, 넷, 여섯, 여덟 회차 중에서 둘, 넷, 네 개 회차가 안 나왔어요. 그러니까 절반밖에 안 나왔죠. 오십 퍼센트. 음, 여기는 세 번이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요. 여기는 뭐 한 번. 근데 제가 겹치는 데는 여기고, 자료상은 또 여기까지 이렇게 포함이 됩니다. 잘 판단하시고요. 구분할에서는 어, 백 퍼센트 나온 데가 백회기상에는 없고요. 여기는 한 번 빠지고 한 번 빠지고 다 나왔다는 점. 제 자료에는 제일 좋은 점이 여기 이십일에서 이십오, 여기가 괜찮아요. 이십일에서 이십오. 음, 아까 여기 포함이 돼 있었죠. 여기 오분할 십구에서 이십칠이 여기 구분할에서 십구에서 이십칠이니까 여기 이십일에서 이십오, 여기 다섯 개 숫자에서 뭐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자료에서 참 좋더라. 그 다음에 삼십일 번부터 삼십오 번도 좀 좋아요. 여기는 이제 보벌이 나온 전적이 있는 자리고, 여기는 당번으로만 나온 자리. 아셨죠? 눈치채신 분들은 또 하나를 들고 가겠죠.
자, 십오 분할 여기, 음, 많이 몰릴 것 같아요. 일 번부터 삼 번. 네, 전회차에 제가 일 번부터 삼 번 여기서 나올 것 같았고, 그 다음에 이제 구간은 일 번부터 오 번 사이에 무조건 나온다, 이렇게 이 차 방송 vvip 방송에서는 설명을 드렸었는데, 어, 저는 일 번에서 삼십삼 번 요 사이에 나올 줄 알았는데 그렇게는 안 나왔고 오 번이 나왔죠. 자, 여기 그 다음 여기, 음, 여기는 둘 중에 한쪽이 나오면 한쪽이 안 나오는 그런 자리가 되겠죠. 음, 그래서 요 십오 분할은 참고하십시오. 십오 분할은 특별히 딱 뭐 나왔다 그러면 고정이 돼 버리잖아요. 그죠? 예. 그래서 아까 이십일에서 이십오 여기 사이, 여기 이십이에서 이십사 이쪽에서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보는, 예, 십오 분할입니다. 자, 용지 부분이요. 용지 부분 어떤가 볼게요. 용지, 용지. 백회기에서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온 데는 한 군데도 없고, 두 번 빠진 데는 있네요. 두 번. 요 사세로 이렇게 두 번 빠졌는데, 어, 저는 요 사세로를 보고 있는데 두 번이 빠진 자리예요. 저는 여기를 좀 보고 있어요. 사, 십일, 십팔, 이십오, 삼십이, 삼십구. 여기를 보고 있는데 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를 좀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보는 자리는 요 이, 이 세로 이렇게 보고 있어요. 근데 백 퍼센트 피출도 있어요. 백 퍼센트. 백 퍼센트라기 뭐 두 개를 찝었을 때는 백 퍼센트가 되겠죠. 일 세로와, 어, 홀과 짝, 일 세로와 육 세로, 여기는 합쳐서 아무리 못 나던 두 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일 세로와 육 세로 참고하십시오. 그 다음에 궁도. 궁도는 백회기에서 한 번, 어, 한 번 빠지고 다 나온 데가 있네요. 여기 원래 궁도 같은 경우는 한 번 빠지고 다 나오는 것도 사실적으로 좀, 어, 흔치 않거든요. 여기 구궁이네요. 구궁, 구, 일은 구, 구, 이십팔, 구삼, 이십칠, 구사, 삼십육, 구사십오. 여기에서 뭔가 나옵니다. 백회기에서는요. 제 자료에서도 여기서 간간히 잘 나왔어요. 그래서 구궁의 구구단에서 나올까? 그럼 구구단에 아까 여기 오 분할로 넘어가면 십구에서 이십칠 이걸 좀 보고, 여기 일, 십구에서 십칠, 이십팔에서 삼십육이잖아요. 네, 그래서 궁도를 보면 십구에서 이십칠, 십구에서 이십칠, 이십칠 있고요. 십구 있고요. 이렇게 있는데, 네, 이십칠.
이십칠. 그래서 여기 부분, 여기 부분이 뭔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제 자료에도 어, 왠지 모르게 좀 나올 것 같은데, 궁도 같은 경우는 뭐 진짜 말 그대로 오수 중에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궁도의 백회기에 좋은 자리가 구궁인데, 제 자료도 구궁이 좀 나와 보입니다. 뭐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그런 자료가 있어요. 자, 당첨 인원은 열 명 나왔죠, 이번에. 자, 이월 있을 것 같은데 있었네요. 이십사. 음, 이번에는 또 이십사 조심하셔야 되겠죠? 이십사 연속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많아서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 빠졌죠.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. 여기서 보면 이십칠과 이십오 두 개가 여기에서 빠졌어요. 참고하시고요. 예, 몰리며 이번에 차는 이십사와 사십사, 사끝이네요. 이십사, 사십사. 이십사는 조심하셔야 되네요. 근데 일, 일이네요. 예. 초반 몰림 일 위. 제외에서는 이십육 번 제외 일, 이, 일 위로 이렇게 뽑힌 거예요. 어쨌든 이십사와 사십사는 중복 거의 안 나오는 확률이 많죠. 같이 둘이 나오게 되면 하나, 그죠? 음, 이쪽은 이 번만 딸랑 하나가 중복이 됐어요. 네, 동월동주 참 성적 참 별로예요. 동월동주. 이거 다 합쳐가지고 보죠. 삼, 사, 십이, 십사, 이십오, 사십삼, 십칠. 없죠. 하나도 없어요. 총 열네 수. 열네 수에 끼케야 일 수에서 삼 수예요. 그죠? 음, 일 수, 삼 수. 동일회차 연속적으로 안 나왔다가 이제 나온다 그랬죠. 이십사 나왔어요. 다음 요번 회차 요새는 그냥 한 번 나오고 이렇게 나와서 요번 회차 멸 가능성이 있네요. 그 영에서 일 이렇게 잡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도 합니다. 아, 아니고 이거 전회차 건데 잠시만요. 잘못. 전회차 건데 여기 삼 세로와 사 세로 여기 저기에요. 그 우리 그 vvip, 예, 그 회원들 많이 나왔죠. 음. 그 다음에 칠십 회원인데 음, 아까 앞에 설명했었던 부분 참고하시고요. 일 세로, 육 세로, 그죠? 예, 그 다음에 맴버십 전용 총 열세 수 중에 일, 이 수 무조건 출, 음, 여기 무조건 출려나? 음. 어쨌든 여기 그 다음에 여기, 여기는 구, 전회차는요, 여기 구, 오와 이십을 이렇게 찍었어요. 두 수 중에 나오게 되면 한 수. 이게 요번 회차는 구하고 이십칠, 구하고 이십칠, 음, 이렇게 나왔고요. 음, 오월 달력수, 아이고, 이거 지워야 되네. 오월 달력수는 이렇게 됐습니다. 무조건 나와요, 그죠? 예, 이십오 수나 돼요. 안 나올 수가 없죠. 예, 저는. 그리고 기본 십오 수, 와, 네 수 나왔어요. 요즘 잘 나옵니다. 그리고 또 나오겠죠, 그러면? 음, 잘 나와요. 꽝이 안 됩니다. 이럴 땐 계속 나오더라고요. 희한하게도. 자, 이웃수는요, 전회차 안 나온 거나 다름이 없어요. 음, 요번 회차는 백 퍼센트 필출이겠죠. 이렇게 좀 필출했는데도 또 꽝이 됐는데 이게 참 희한해요. 한 번 안 나오고 나오고 안 나와도 보벌, 보벌, 보벌 잔치만 하고 있어요. 요번 회차는 당번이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이웃수 필출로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방송 마치고요. 어, 좀 늦었지만, 어, 다들 좋은 성적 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